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오늘 셀리드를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셀리드가 오늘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빠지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죠. 윗꼬리를 좀 길게 달았고요. 고가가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는데, 일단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문의가 들어왔어요. 셀리드 관련해서 이 청약이 구십칠 퍼센트가 나왔는데 왜 윗꼬리가 달리면서 이렇게 빠졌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일단 셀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이 작년 이슈도 한번 같이 봐야 되는데, 어떠한 이슈를 봐야 되냐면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긴 했거든요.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팔월 달에 진행한 일반 공모 청약이 삼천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삼천백 퍼센트. 그리고 구주주가 진행한 부분에 대해서는 팔십오 퍼센트가 나왔거든요. 팔십오 퍼센트가 나왔는데 지금 당장 구주주가 진행한 부분에 대해서 팔십오 퍼센트가 나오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에 대해서 남은 물량을 싹 다 걷어가겠다 라는 내용으로 삼천 퍼센트가 나와준 거거든요. 삼천 퍼센트. 자, 그러면서 자, 팔월 달에 진행을 했죠. 이 재료로 인해서 자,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에 팔월 달에 월봉입니다. 팔월 달 기준으로 고가가 몇 프로까지 올라가죠? 삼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는, 삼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는 자, 요러한 타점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거 진짜 엄청나게 긍정적이고, 지난 청약이 이렇게 나와준 것 자체는 일단 엄청나게 큰 호재로 볼 수가 있거든요. 큰 호재로 볼 수가 있고, 당연히 이제 구주주가 끝났고 이제 일반 공모가 남아 있을 거예요. 일반 공모가 남아 있는데 일반 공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당장 좋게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왜, 왜 그럴까요? 자, 텔레그램 방을 다시 보겠습니다. 일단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주주에 대한 내용과 일반 공모에 대한 내용을 언급을 드렸어요. 삼천백사십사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자, 그때 그 밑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이슈가 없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재료 소멸도 아닌 재료가 있습니다. 실제로 신풍제약은 급등을, 어, 급등 패턴을 유지하면서 고점까지 갱신해주는 흐름이 나와주면서 좋은 흐름이 이어가고 있는 상황, 상황입니다. 라는 부분이죠. 자, 신풍제약도 지금 당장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눌림목이 없이 자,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 여기서 눌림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여기서는 다 다시 한번 물량을 소화를 해주는 자, 그러한 과정이 일어난 거겠죠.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자, 이렇게 이어진 거겠죠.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장악을 하면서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는, 그리고 전고점에 대한 물량까지 다시 한번 소화를 해주기 위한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도지형 캔들이 좀 나와주는 거겠죠. 지금 당장 이 신풍제약도 보시게 되시면 고점을 찔러줬죠. 찔러주고 나서 눌러줬었을 때 어떠한 흐름이 나왔죠? 오히려 돈이 들어와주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빠졌을 때에 대한 물량이 빠져나간 게 아예 없다. 그죠? 다시 한번 마지막에 끌어올려주는 흐름이 나타났었을 때 거래량 그렇게 크게 들어오진 않았지만 지금 당장 흐름 자체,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돈이 들어와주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에서 셀리드 같은 재료를 가지고 있죠. 코로나 관련해서, 바이러스 관련해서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윗꼬리가 왜 달렸을까? 자, 이 부분을 봐야 되게 봐야 되는데 어떠한 부분이냐? 자, 이 부분입니다. 어, 최근까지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어 있었던 셀리드입니다. 음, 셀리드가 투자 경고 종목에 대해서 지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 부분에서 중요하게 좀 봐야 되는 게 밑에 있는 라인이에요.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에 대한 라인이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에 대한 라인이 있는데 지난 셀리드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고점 찍어줬다가 눌렀다가 다시 한번 이제 급등을 시켜주기 위한, 자, 이러한 준비 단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여기 밑에 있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이라고 써져 있는, 자, 이러한 일정과 추가적으로 삼 번에 대한 내용이에요. 삼 번에 대한 내용. 지금 당장 셀리드가 고점 대비해서 주가를 많이 눌렀잖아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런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 많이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셀리드 같은 경우는 반대로 꼬꾸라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왜 꼬꾸라질까요? 왜 꼬꾸라질까? 투자 경고 종목을 결론적으로 해제를 시켜주기 위해서요. 어, 해제를 시켜주고 주의 종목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 주의 종목에 대한 딱지는 없어도 결론적으로 주의 종목이 언제까지다? 유월 이십육일까지거든요. 유월 이십육일이면 다음 주 목요일이에요. 딱 일주일이 남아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세력들은 급하지 않다라는 거야. 어차피 재료도 있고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재료는 너무나도 충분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급하게 끌어올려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삼 번, 이 삼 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판단의 종가가 이 일 전일 종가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경우, 자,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이 오늘 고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자, 전일 종가 대비해서 전일 종가가 육천삼십 원이었거든요. 이 기준으로 자, 사십 퍼센트를 급등을 하면 투자 경고 종목이 재지정된다는 건데, 자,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윗꼬리가 밀, 밀린 게 어떤 부분일까요? 자, 추가적으로 요 부분 같은 경우에 딱 저항대입니다. 딱 저항대예요. 이 물량에 대해서 지난 여기서 어느 정도 추매 타점이 들어와주면서 받아주는 물량이 좀 나타나죠. 받아주는 물량이 들어왔는데 지금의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어때요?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셀리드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금투, 기관, 외국인, 개인적으로에 대한 수급만 들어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죠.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물량에 대해서 받아올 수밖에 없는, 자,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어, 개, 세력들이, 세력들이 물량을 털 때 제일 좋은, 제일 좋은 개미털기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호재성 이슈를 터뜨려 주고 나서 끌어올려 줬는데 뭐야? 급등을 하지 않고 오히려 음봉으로 마감을 했을 때예요. 음봉으로 마감을 했을 때, 어? 기대감, 어? 대박. 얘네들의 청약률이 이만큼이나 나왔어? 급등하겠네? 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기대감과 반대로는 종가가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가 찍혔네. 어떻게 될까요? 실망 매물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실망 매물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 근데 분봉상으로 내용을 볼까요? 분봉상으로 지금 내가 딱 어때요? 물량 다 받아 먹어줬죠. 물량 다 받아 먹어줬다는 거야. 근데 여기 고점 부분에 대해서 쭉 내려오는데 어때요? 쭉 내려오는데 어때? 거래량이 없어. 자, 이건 십오 분봉이거든요. 자, 삼 분봉, 삼 분봉으로 볼까요? 삼 분봉에서 똑같죠? 자, 끌어올려줬을 때 거래량 어떻죠? 폭발적으로 들어옵니다. 그죠? 폭발적으로 들어오는데 이 고점 찍고 나서 내려오는데 거래량 어때요? 완전 반토막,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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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이 났어요. 반에 반에 반토막이. 의도적으로 뺀 거예요, 이거.
의도적으로 빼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셀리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저는 집중해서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집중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당장 청약이 이렇게 나와줬는데 이렇게 된다? 말이 안 돼요. 재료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당장 셀리드 관련해서 뭐요? 계속해서 나와주죠. 그죠? 지금 당장 이러한 백신 관련해서 씨디엠오 관련해서 무슨 내용 나와주고 있습니까? 자, 엠오유 체결이 진행이 됐다 라는 내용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실제로 그냥 네이버에 코로나라고 칠까요? 코로나. 코로나라고 검색을 하면 지금 당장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어때요? 검역 점검한다. 중국 태국에서 코로나십구 유행 심화, 이러한 내용 나와주고 있죠. 자, 코로나 부채 탕감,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당장 어때요? 일주일 만에 칠만 육천 명 감염됐다. 어? 그리고 맞벌이 비율 코로나십구 사 년 뒤에 떨어지지만 내부 부진에 청년 고용 한파 뭐 등등등등 코로나 관련된 내용이 하루에도 몇십 개씩 나와줍니다. 몇십 개씩 나와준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뭐 당연히 이 신풍제약 관련해가지고 이러한 내용으로 주가가 급등이 되는, 자, 이러한 부분이 있지만, 결국 이러한 부분으로 지금 이슈가 되고 주가를 이만큼이나 끌어올려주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뭐냐면, 코로나에 대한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재료로 인해서 추가적인 주가가 급등이 어마무시하게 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되고 있다는 거. 지난 특허 등록으로 인해서 주가에 대해서 급등을 안 하는 그러한 종목들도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이 로킷 헬스케어 있죠. 로킷 헬스케어 관련해서 딱 볼게요. 자, 특허 등록에 십오 퍼센트 급등을 했다. 자, 이러한 내용 나와주죠. 로킷 헬스케어 흐름 볼까요? 자, 로킷 헬스케어 보시게 되시면 어떻죠? 음? 지금 이 내용이 유월 십팔일 날 나와준 거거든요. 유월 십팔일인데 유월 십팔일 날 볼까요? 내용? 음봉 마감, 음봉 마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거래일 연속으로 음봉 마감이에요. 자, 지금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슈가 되지 않으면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도 크게 급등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급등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보다 결론적으로 재료 소멸 아니다. 재료 소멸 아니고 다시 한번 주가를 급등시켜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셀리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셀리드 관련해서 지금 당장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셀리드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셀리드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셀리드라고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셀리드 진짜 여러분들 기회예요. 이거 진짜 기회고 오늘 윗꼬리 달린 거 절대 흔들리실 필요 없다. 털릴 필요가 없다. 라는 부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이러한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중앙에너비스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주면서 스윙 종으로, 스윙 종목으로 잡아드렸던 중앙에너비스 오십육 퍼센트 수익권 도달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자, 한국전자인증 십 퍼센트 수익권 돌파를 했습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꾸준하게 내드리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 육백오십육 명이 입장을 해 계시고요. 육백 명이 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매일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원하게 수익 잡아드렸고요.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도 팔 퍼센트 수익권 돌파를 하면서 오늘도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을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렸습니다. 매일같이 이러한 타점 제공을 해드린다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러한 타점 그리고 셀리드 타점까지 전부 다 하나하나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셀리드 또는 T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